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대만의 거짓없는 정확한 이슈만을 전하는 중대한 티비입니다. 구월 십이일 중국의 쓰촨성 청두에서 열린 중국과 시리아의 축구 국가대표 친선경기. 현재 FIFA 랭킹 팔십 위인 중국과 현 FIFA 랭킹 구십사 위인 시리아의 대결로 중국 언론에서는 중국 대표팀이 상대인 시리아 대표팀의 몸값보다 우위에 있다. 하지만 방심은 안된다라며 아시아 구 위인 중국 대표팀의 몸값과 십사 위인 시리아를 비교하며 방심하지 않으면 승리 가능성이 높다 보도한 경기였습니다. 중국은 이날 랭킹상 중국보다 아래인 시리아를 상대로 홈에서 우세한 경기력을 보이며 전반을 영 대 영으로 마치지만 후반전 십사 분 시리아의 십삼 번 미드필더 크로우마의 환상적 중거리 슛이 나왔고 이 골이 결승골이 되며 우세했던 경기력이었지만 우세함을 살리지 못하며 일 대 영으로 패하고 맙니다. 경기 후 통계를 보더라도 중국은 슈팅, 유효 슈팅, 점유율, 패스 성공률 등 모두 시리아에 앞섰지만 지독한 골 결정력, 중국다운 플레이, 중국 해설자도 할 말 잃게 만든 어처구니 없는 공격 전개, 기본기 부족 등 여러 면에서 많은 문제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중국은 말레이시아전 일 대 일 무승부에 이어 시리아전을 영 대 일로 패하며 구월 친선전 두 경기를 마칩니다. 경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는데 중국 축구 팬들의 축구에 대한 관심이 사라져간다는 문제입니다. 쓰촨성 제일의 도시에서 경기를 했지만 관중은 약 만 이천칠백 명만 입장하며 곳곳이 비어 있었고 이는 말레이시아전 이만 육천 명의 절반도 못 미치는 수준으로 그 심각성을 알려줍니다. 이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중국 리포터의 직설적인 질문에 대한 중국 대표 선수의 진솔한 반응도 화제였는데,
也创造出了很多机会，包括你自己也有很多上佳的表现和创造出的机会。呃，我们到底在哪些方面还有所欠缺呢？你觉得？
呃，今天其实过程上我们我们还做的不错吧，然后最后门前的时候还是要把握机会吧。对。
呃，那么接下来还有很快的时间就要到世预赛了，你觉得作为国脚，现在我们的球队需要在哪些方面再有所提高和去改进的地方呢？
各个方面吧，各个方面都需要提高。然后感谢一直以来支持我们的球迷，还有到到到场来的球迷。然后很很对不起大家没有，呃，取得一场胜利献给大家。
对，其实我们也现在也看到了球迷对国家队的这种感情，有一点又爱又恨的那种情感吧。可能今天的比赛，大家也会希望能够获得胜利，但是却没有。在这一方面，你觉得在接下来球队应该做到什么呢？
应该找到正确的路继续前进吧，不要遇到困难，嗯，遇到困难退缩吧。我觉得足球这个东西还是要坚持下去吧。希望继续得到大家的支持，我们不会放弃。
중국과 시리아의 친선 경기에 대해 중국 언론에서는 홈경기에서 다시 시리아의 패배, 평균 연령이 삼십일 세가 넘는 중국 축구 국가대표는 무엇을 했나? 중국 축구 국가대표 시리아의 패배, 운이 없었다고 봐야 할까? 퇴보한 부분은 많지 않았다. 영 대 일로 시리아의 패배, 축구 국가대표 일 무 일 패로 친선전 마쳐라며 다양한 반응들로 보도했습니다. 그럼 중국과 시리아의 친선 경기 결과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생각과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해체해버리면 끝나잖아. 더 이상 존재할 필요가 없어. 이 경기 사실 괜찮았어. 찬스도 만들었고 감독은 문제가 없어. 중국 국가대표팀의 기본기가 이렇게 떨어지면 어떤 감독이 와도 소용이 없어. 십사억 인구 중에 축구를 할 몇 명을 찾아내지 못하면 누구의 문제야. 전쟁으로 피폐해지고 인구도 적고 경제적으로도 낙후된 나라에게 지는 게 이번 한 번이 아니잖아. 나쁘지 않네. 겨우 한 골 차로 졌으니. 이건 국민 정서에 상처를 주는데 공안법을 적용하면 안 되나? 다시 우즈베키스탄이나 베트남하고 경기하자. 두 나라도 너무 강한가? 구십팔 년도부터 국가대표팀 경기를 보기 시작했어. 예전엔 이기던 지던 끝까지 봤었어. 희망은 있었으니까. 이번 두 경기는 끝까지 경기를 보지 못했고 핸드폰을 하는 시간이 더 많았어. 영상은 다 보지 않았어. 패스로 골을 못 만들고 골 기회가 와도 골을 못 넣을 것 아니까. 진짜 절망적이고 근본적으로 희망이 없어. 오늘 경기는 내가 처음으로 국가대표가 지길 바란 경기야. 정말 토나와. 중국 국가대표팀보다 약한 팀은 이제 많지 않아. 중국 대표팀이 만약 월드컵에 출연한다면 그건 월드컵의 비극이 될 거야. 한국, 일본과 경기를 하면 어떨지 감히 상상도 할 수가 없어. 국가대표팀의 큰 뜻이야. 목표는 전쟁으로 피폐해진 시리아 국민을 위한 거야. 행운을 빌어요. 부탁이 있는데 이후에는 축구 국가대표와 관련된 어떤 소식도 보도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인생의 보물 같은 두 시간을 낭비했네. 축구 본 시간이 아깝다는 뜻입니다. 강력한 적인 말레이시아와는 비겼고 강력한 적 시리아와는 아쉽게 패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경기 후 중국의 인터넷엔 예전 그나마 강했던 국가대표를 그리워하는 게시물이 많았습니다. 감독도 바꾸었고 자국이 자랑하는 축구왕도 있는데 중국은 과연 피파가 그렇게 원하는 중국의 월드컵 진출을 위해 아시아 예선전에서 결과를 거둘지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